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친정에 갔더니 새언니가 다녀갔던 모양으로 냉장고 안에 반찬이 가득했습니다. 아빠, 새언니 왔다 간 거야? 어제 다녀갔는데 한 시간 동안 어찌나 떠들어대던지 골이 울려서 아주 혼났어. 아빠는 참 이상하더라. 요즘 세상에 새언니 같은 사람이 어딨다고 그런 말을 하고 그래. 성격은 좋은데 말이 너무 많어. 물에 빠지면 입만 동동 뜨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그래도 난 새언니한테 참 고맙던데. 생각해봐. 시아버지 혼자 있다고 이렇게 반찬 해다 나르는 며느리가 몇이나 되겠어? 그러니까 예쁘게 좀 봐줘. 라며 제가 새언니 편을 들고 있었는데 순간 아빠가 미간을 찌푸리며 말했어요. 아니, 말 많은 것도 전염이 되는 건가? 네 새언니랑 어울리더니 너도 말이 엄청 많아진 것 같아. 아, 그런가? 하긴 새언니 영향력이 좀 대단하긴 하지. 제가 쑥스러운 듯 웃고 있었는데요. 친정 가족들은 평소 말이 없기로 유명했습니다. 친가 가족들이 워낙 과묵하고 꼼꼼한 편이었기에 아빠도 당연히 과묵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문제는 그런 아빠가 한눈에 반했다던 엄마조차도 극도로 말수가 적고 조용한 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남매도 말수가 적은 편에 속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오빠가 결혼할 사람이라며 새언니를 데리고 왔는데 새언니는 입을 잠시도 그냥 두지 않는 수다쟁이였다고 해야 할까요? 첫 인사 온 날도 쉼없이 수다를 떨어댔거든요. 새언니가 돌아가자마자 아빠가 머리를 감싼 채 중얼거렸습니다. 이야, 저것도 능력이다. 어떻게 저렇게 쉼없이 말을 할 수가 있지? 그러게, 내 친구 중에도 말 많은 친구가 있긴 한데 그 친구보다 말이 더 많은 것 같아. 근데 오빠랑 성격이 정반대인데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는 거야? 제 물음에 대답 대신 오빠가 어색한 미소를 짓고 있었는데요. 아무리 봐도 오빠와 새언니는 달라도 너무나 달라 보였습니다. 그 모습에 조금은 걱정이 되기도 했지만 말이 많은 것 빼놓고는 나쁜 사람 같아 보이진 않았기에 부모님도 딱히 반대를 하거나 그렇지는 않은 모습이었어요. 그 뒤 새언니는 주말마다 집에 놀러 오곤 했는데요. 성격이 정말 좋은 모양으로 낯을 가리고 할 것도 없이 엄마와 나름 잘 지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엄마와 함께 백화점과 마트로 쇼핑을 다니기도 했으니까요. 다만 아빠는 새언니를 유난히도 불편해했습니다. 평소 조용히 있는 것을 좋아하던 아빠였기에 새언니와 함께 있으면 기가 빠져나간다는 말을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진짜 잠시도 쉬지 않고 말을 하더라니까. 같이 있으면 영혼이 빠져나가는 느낌이야. 아니, 오지 말라고 그렇게 눈치를 주는데도 왜 이렇게 오는 건지 모르겠다. 새언니 입장에서는 아빠가 걱정이 되니까 그렇지. 엄마 돌아가셨을 때 새언니가 통곡을 하는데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 그동안 새언니도 엄마랑 정이 많이 들었던 모양이야. 거기다 새언니가 이 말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새언니한테 아빠를 부탁했대. 네 엄마가 나를? 어, 엄마 입장에서는 말도 별로 없는 아빠가 얼마나 걱정이 됐겠어? 아무래도 새언니 성격이 좋은 편이라 아빠를 부탁했던 것 같아. 사실 새언니와 오빠가 결혼을 하고 이 년쯤이 지난 어느 날 지병을 앓던 엄마가 돌아가셨는데요. 조금은 이상했던 것이 우리 남매가 아닌 새언니에게 아빠를 부탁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조금 서운한 마음마저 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엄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새언니에게는 뭔가 알 수 없는 에너지 같은 것이 있었으니까요. 엄마가 돌아가신 뒤 또다시 시간이 흘렀고 제게도 좋은 인연이 찾아와 상견례 날짜를 잡았습니다. 그 자리에 새언니가 함께 참석을 했고요. 그런데 그날 조금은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새언니가 말을 극도로 아끼며 자제하는 모습이었어요. 또한 그동안은 조금 가벼워 보이는 말들을 많이 사용했던 반면 상견례 자리에서는 마치 다른 사람처럼 신중을 기했습니다. 덕분에 무사히 상견례를 끝내고 집에 돌아왔는데요. 집에 들어서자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 새언니가 폭풍 수다를 떨었습니다. 제가 오늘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 어땠어요? 저는 새언니가 그렇게 가식적인 사람인 줄 오늘 처음 알았네요. 너무 다른 모습이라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아무래도 자리가 자리인지라 저도 엄청 노력했어요. 결혼 전부터 책 잡히면 큰일이잖아요. 어머님이 저한테 가족들을 부탁해서 제 어깨가 얼마나 무거운지 몰라요. 라고 말하던 새언니가 손바닥으로 입을 내리치며 다시 말했습니다. 암튼 이놈의 주댕이가 오래 가질 않는다니까요. 이런 좋은 날에 어머님 얘기 꺼내서 죄송해요. 아니에요. 오늘 언니가 있어서 정말 든든했어요. 마치 엄마가 옆에 있는 느낌이었어요. 감사해요, 언니. 제가 한 게 뭐가 있다고요. 아가씨가 너무 띄워주니까 어지럽네요. 새언니가 능청스레 해맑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아빠도 피식하고 따라 웃고 있었어요. 그렇게 아빠도 조금씩 새언니를 믿고 의지하는 듯 해보였습니다. 시간이 지나 저도 결혼을 했고 아빠 혼자 계시다 보니 친정에 자주 오갔는데요. 갈 때마다 냉장고에 반찬이 가득한 걸 보며 새언니에게 고마운 마음뿐이었습니다. 어느 날은 너무나 고마운 마음에 백화점에서 과일을 사서 오빠네 집으로 갔는데 문을 열어주던 새언니가 활짝 웃으며 반겼습니다.
아가씨 온다고 해서 제가 맛있는 거 준비해놨어요. 괜찮다니까 뭐하러 그랬어요. 원래 친정에 가면 친정엄마가 맛있는 음식 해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맛있는 음식 준비하고 기다렸어요. 말도 마. 너 온다고 아침부터 난리도 아니었어. 주말에 쉬어야 하는데 제가 귀찮게 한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무슨 그런 섭섭한 소리를 하세요. 우리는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아무 때고 놀러 오세요. 저기 빈손으로 오기 그래서 과일 좀 사왔어요. 언니 과일 좋아하잖아요. 비쌀 텐데 이런 걸 뭐하러 사왔어요. 매번 아빠 반찬도 신경 써주고 해서 너무 감사해서요. 아빠가 표현은 잘 못하시지만 많이 고마워하고 계세요. 이번 주엔 아버님이랑 돼지고기 김치찌개에 도전하기로 했는걸요? 아빠랑 같이 김치찌개를요? 네, 아버님이 가르쳐달라고 하셔서 일주일에 한 번씩 요리 알려드리고 있어요. 처음에는 쑥스러워하셨는데 요즘 아주 적극적이세요. 언니, 정말 감사해요. 언니 덕분에 아빠가 많이 밝아지신 것 같아요. 아가씨, 우선 앉아서 같이 식사해요. 라며 다 같이 식탁에 앉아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 뒤에도 새언니는 수시로 아빠를 찾아와서 요리를 알려드렸고 어느 날 남편과 함께 친정에 갔더니 아빠가 한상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다 뭐야? 원래는 장모가 삼계탕을 끓여줘야 하는 거라는데 장모가 없으니까 장인인 나라도 해줘야 할 것 같아서 끓여봤어. 이걸 장인어른이 직접 요리하신 거라고요? 그래. 우리 며느리가 자세히 알려줘서 나름 흉내를 좀 내봤는데 맛도 나쁘지 않을 거니 많이 먹게나. 너무 귀한 음식이라 넘어갈지 모르겠습니다. 남편이 기쁜 목소리로 너스레를 떨고 있자 아빠도 따라 웃었습니다. 식사를 하는 내내 남편이 감탄을 했는데요. 장인어른 진짜 맛있는데요? 우리 어머니가 한 것보다 더 맛이 좋은 것 같아요. 자네 사돈 양반 앞에서는 절대 그런 말 하면 안 되네. 알겠나? 사실인걸요 뭐. 근데 진짜 엄청 맛있는데요? 이 닭죽도 진한 게 진짜 맛있어요. 우리 며느리가 알려준 대로 한 건데 맛이 괜찮다니 다행이구만. 음식 가르쳐준다고 옆에서 어찌나 쫑알거리던지 가끔은 이 골이 울릴 정도야. 근데 같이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거기다 어찌나 엉뚱한지 내내 웃게 된다니까. 식사를 하는 내내 아빠가 새언니 칭찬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식사를 잘 하지 못하는 모습에 아빠가 걱정스레 물었습니다. 내가 몸보신해주려고 준비한 건데 넌 왜 먹지를 못하고 그러고 있어? 장인어른, 사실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할 말이라니? 무슨 일 있는 거야?
저기 그게 이 사람 지금 임신했습니다. 그래서 입덧 때문에 음식을 잘 못 먹고 있어요. 남편이 제 상황을 설명하자 아빠가 놀란 표정으로 다시 물었습니다. 임신? 그게 정말이야? 그럼 나 이제 할아버지 되는 거야? 어, 아빠 이제 할아버지 되는 거야. 근데 오빠네가 아직 소식이 없어서 말하기 좀 그렇더라고. 네 오빠네는 계획 임신한다고 그러는 건데 눈치 볼 게 뭐가 있다고 그래. 그래도 눈치가 좀 보이더라고. 근데 임산부가 잘 먹어야 하는데 이렇게 못 먹어서 어떡한다니. 그러게 말입니다. 이 사람이 좋아하는 음식 사다 줘도 잘 먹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이긴 합니다. 혹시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만 해. 아빠가 다 해줄 테니까. 아빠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는데요. 순간 제 입에서 엄마가 자주 해주던 음식이 새어나왔습니다. 그게 먹고 싶긴 한데 잘한다는 식당을 아무리 다녀봐도 엄마가 해주던 맛이 안 나더라고. 어떤 음식인데 그래? 시래기가 몸에 좋다고 엄마가 시래기 들어간 음식을 참 잘했잖아. 엄마가 끓여주던 시래기국이랑 나물, 그리고 시래기랑 묵은지 넣고 해주던 고등어 조림이 너무 먹고 싶어. 그 안에 있는 시래기랑 묵은지를 흰 쌀밥에 얹어 먹으면 진짜 맛있었는데 식당 몇 군데나 다녀봤는데 그 맛이 안 나더라고. 대체 엄마는 거기에 뭘 넣었던 걸까? 이럴 줄 알았으면 엄마한테 미리 배워두는 건데 너무 후회가 되는 거 있지? 라고 말하던 제 눈시울이 붉어져 있었는데요. 순간 저를 따라 아빠의 눈시울도 붉어졌습니다. 아휴, 내가 괜한 말을 한 것 같네. 이 아빠가 시래기 고등어조림 만들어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내가 볼 때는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게 분명한 것 같아. 아니면 임신을 하니까 갑자기 엄마 생각이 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그냥 한번 해본 말이야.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똑같이 만들어줄라니까 기다리고 있어. 라며 아빠가 결의에 찬 목소리로 말했는데요. 사실 저는 그다지 기대를 하진 않았습니다. 이미 유명하다는 여러 식당을 다녀봤지만 그 맛을 찾을 수가 없었기에 그냥 엄마가 그리워서 그랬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그 뒤에도 입덧으로 고생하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지만 딱히 어찌할 방법이 없었기에 하루하루 간단하게 때우면서 버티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저녁 아빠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혹시 오늘 저녁에 잠깐 올 수 있어? 오늘 저녁? 왜? 무슨 일 있는 거야? 아니, 그때 네가 고등어 조림 먹고 싶다고 했잖아. 그거 만들어 봤거든.
아빠가 진짜 고등어 조림을 만들었단 말이야? 그래. 그러니까 건너와서 맛 좀 봐봐. 라는 아빠의 말에 친정으로 갔는데요. 집 안으로 들어갔더니 새언니도 와 있었습니다. 언니도 있었던 거예요? 네. 우리가 고등어 시래기 조림에 도전을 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성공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른 와서 맛 평가 좀 해주세요. 순간 새언니뿐만 아니라 아빠 표정도 상기되어 있었는데요. 두 사람이 많은 노력을 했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잠시 넋을 놓고 있자 새언니가 저를 식탁 의자에 앉히고는 기대 가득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얼른 먹어봐요. 아버님이랑 저랑 지금 완전 떨린단 말이에요. 새언니 말에 시래기를 하나 집어서 입안에 넣었는데 순간 엄마가 해주던 맛이 느껴지며 코끝이 시큰해지고 눈물이 맺혀 눈앞이 흐릿해졌습니다. 벅차오르는 감정을 억누를 수가 없어 눈물을 훔치며 조용히 말했어요. 이 맛이 맞아요. 엄마가 해주던 바로 그 맛이에요. 정말요? 아가씨 진짜예요? 네, 진짜로 엄마가 해주던 맛이 확실해요. 근데 어떻게 한 거예요? 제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두 사람을 바라보자 아빠가 쑥스러운 표정으로 입을 뗐는데요. 아빠 말에 의하면 엄마가 해주던 그 맛을 찾아서 여기저기 연락을 해보다가 외숙모에게까지 연락을 했고 외숙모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더니 자세히 알려줬다고 했어요. 그 말에 놀란 채 다시 물었습니다. 아빠가 외숙모한테 전화를 했단 말이야? 그렇지. 전화를 했더니 어찌나 반갑게 받던지 자주 연락 못해서 미안하더라니까. 외삼촌이랑 숙모는 잘 계신 거지? 그럼. 가서 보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더구나. 가서 반찬도 잔뜩 얻어오고 그랬어. 이 식탁에 있는 반찬들도 네 외숙모가 해준 거야. 사시는 곳이 지방인데 그 먼 곳까지 다녀온 거야? 네 새언니가 전화상으로 알아듣기 힘들다면서 직접 다녀오자고 해서 네 오빠 운전시켜서 직접 다녀왔어. 지방이라 꽤 멀어서 다녀오기 힘들었을 텐데 뭐하러 그랬어. 제가 놀란 표정으로 두 사람을 번갈아가며 바라봤지만 새언니가 별일 아니라는 듯이 대답을 했습니다. 외삼촌 댁이 바닷가 근처라 바람도 쐬고 회도 먹고 얼마나 재밌었는데요. 내려가서 요리 배우다가 알게 된 사실인데 외숙모님 말씀으로는 그 음식이 외할머님 음식 솜씨였다고 하더라고요. 할머니 음식 솜씨요? 네, 외숙모님이 그러시는데 외할머님 음식 솜씨가 어마어마하셨대요. 할머님 건강이 안 좋아지시면서 학가를 하셨다는데 그때 할머니께 이것저것 요리를 많이 배우셨다고 하더라고요. 노트에 비법을 적어두기까지 하신 거 보니까 할머니께서 요리에 진심이셨던 것 같아 보였어요. 그랬으니 일반 식당에 가면 그 깊은 맛이 안 났던 거예요. 맞아요. 아무리 음식점을 찾아다녀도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며칠 동안 진짜 잘 못 먹었는데 이제야 입맛이 도는 것 같아요. 그럼 우선 얼른 식사부터 하세요. 새언니가 제 앞으로 시래기 고등어 조림을 밀어줬는데요. 제가 허겁지겁 식사를 하는 모습을 보며 새언니가 안타까운 표정을 짓더니 옆에 앉아서 생선가시를 일일이 발라 제 밥그릇 위에 올려줬습니다. 순간 엄마 생각이 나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는데요. 아빠도 저를 따라서 눈물을 훔치고 있었어요. 문득 엄마가 새언니에게 아빠를 부탁했던 이유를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었는데요. 무한 긍정 에너지를 내뿜는 새언니와 함께 있으면 모든 시름이 사라지고 그냥 다 즐거워졌으니까요. 그날 정말 오랜만에 맛있게 식사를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가 돌아왔는데요. 새언니의 마음 씀씀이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와서 오랜만에 외숙모께 전화를 드렸는데요. 외숙모가 어찌나 반갑게 전화를 받던지 죄송한 마음이 들어 다시 한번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그 모습에 외숙모가 조용히 입을 뗐어요. 임신하니까 엄마 생각이 많이 나지? 네, 엄마가 해주던 음식이 막 먹고 싶고 그래요. 그래, 너만 그런 게 아니라 다들 그래. 나도 임신했을 때 엄마가 해준 음식이 어찌나 생각이 나던지 친정을 들락날락 했거든. 고등어 조림 맛은 어땠어? 외할머니께서 제일 잘하시던 요리였거든. 엄청 맛있었어요. 엄마가 해준 맛이랑 진짜 똑같았어요. 둘 다 외할머니한테 배웠으니까 당연하지. 외숙모 정말 감사해요. 제가 감사 인사를 하자 외숙모가 미소 가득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나한테 감사하다고 할 게 아니라 새언니한테 감사하다고 해야 할 것 같은데. 사람이 어쩜 그렇게 천진난만하던지 네 외삼촌이랑 한참 웃었잖니. 요즘 젊은 사람들 많이 까칠하다고 하던데 사람이 둥글둥글 모난 데가 없어서 좋더라고. 맞아요. 새언니 덕분에 아빠도 많이 밝아지셨어요. 그러니까 말이야. 내가 보니 복덩이가 들어온 것 같아. 생각해봐라. 시누이가 입덧 때문에 고생한다고 직접 요리를 배우는 올케 언니가 어디 있겠니? 그러니까 앞으로 올케 언니한테 잘하고 살아. 보면 볼수록 사람이 참 친국이야. 라며 새언니 칭찬을 하다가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뒤에도 새언니는 제게 이런저런 요리를 많이 해줬는데요. 우리 아들 백 일까지 직접 챙겨주는 모습에 다시 한번 감동을 받았답니다. 한마디로 새언니는 우리 가족에게 있어 엄마나 다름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문득 며칠 전 새언니 생일을 맞이해서 아빠가 새언니에게 차 한 대를 선물해줬는데요. 새언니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진짜로 이 차가 제 생일 선물이라고요?
네, 그동안 언니한테 고마운 게 많아서 우리가 준비한 거예요. 물론 아빠가 산 거긴 한데 저도 조금 보탰어요. 제가 장난스레 말을 하자 새언니가 당황한 표정으로 안절부절 못했습니다. 그 모습에 아빠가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네가 타고 다니는 차가 하도 오래돼서 불안불안해서 사준 거다. 허구한 날 고장나서 카센터 맡기는 거 보고 얼마나 불안했는지 몰라. 앞으로 계속 음식 연구도 해야 하고 하니까 기동력이 필수잖아. 그러니까 부담감 가질 필요 없어. 알겠어요, 아버님. 감사합니다. 그럼 기동력이 더 좋아졌으니까 앞으로 맛집도 자주 다니고 여행도 자주 다녀요. 라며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모습에 가족 모두 입가에 미소가 지어졌답니다. 새언니의 마음 씀씀이에 고마운 마음이 들어 이렇게나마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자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